우리 대학교 석당박물관의 건립 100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전시가 지난달 21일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부산의 역사를 함께한 유서 깊은 건물의 100년 발자취를 돌아보는 기획전시 백년청사 소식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송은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1959년에 개관된 우리 대학의 석당박물관 건물이 건립 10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석당박물관 건물은 1925년에 준공되었으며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 산업화의 격동기를 지나며 경상남도청, 임시정부청사, 부산지방법원으로 변모해왔습니다. 본 건물은 2009년부터 석당박물관으로 이용되며 지난 한 세기의 여정을 조명해주고 있습니다. 지난달 21일부터 개최된 기획전시 백년청사는 박물관 건립 100주년을 맞아 건물과 관련된 전 역사 과정을 포괄적으로 조명하고 있는데요. 전시는 박물관과 미술관 1층 전시실에서 진행됩니다. 휴관일인 매주 월요일과 개교기념일인 11월 1일을 제외한 이달 30일까지 상시 개방 예정입니다. 이번 전시는 유서 깊은 붉은 벽돌 건물에 깃든 100년간의 변화와 그 안에 담긴 역사 이야기까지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청의 이전 과정, 건물의 건축 변화, 한국전쟁기 부산 정치파동과 국제연대, 박물관 활용 등 근현대사와 기억에 남는 이야기를 관람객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사진과 그림 엽서, 기록사진 및 도면, 건축 부재 등 다양한 실물 자료 또한 전시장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희 동아대학교가 지금 세워진 지 79주년이 되었어요. 첫 번째로 이를 기념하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부민 캠퍼스에서 이제 자주 드나드는 이 붉은 벽돌 건물이 100살이 되었어요. 그래서 즉 100년이 되었는데 이를 이제 맞이하기 위해서 이번 백년청사 이 안에 이제 여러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경남도청, 임시중앙청, 그리고 부산지방법원과 검찰청, 그리고 동아대학교 박물관까지 이러한 과정들을 모든 총망라에서 이제 보여주는 전시로 이렇게 기획을 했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발견입니다. 저희 박물관 건물, 즉 이 건물이 1921년도에 처음에 병원으로, 부산 자애병원으로 이제 지으려고 했던 사실 이제 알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를 토대로 해서 어떻게 이제 경남도청으로 바뀌었는지, 그리고 건물이 점점 생긴 거는 지금 봤을 때 디귿자로 보이지만 이제 외산자 그리고 미음자 이렇게 바뀌어갔던 과정을 저희가 국가기록원 도면을 찾아내서 이렇게 처음으로 공개하고요. 그리고 임시중앙청 시절에 희귀 영상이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셨던 FTA, 한국과 미국 간의 마이어 협정이라고 처음 맺어졌는데 이 희귀 영상을 처음으로 이렇게 공개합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이제 중점을 뒀던 부분이 관계입니다. 여기 이제 경남도청으로 즉 이제 58년간 썼는데 이와 관련한 이제 계셨던 분들의 인터뷰도 많이 해주셨고, 그리고 이 도청에서의 일상이라든지 구덕 캠퍼스에서 이제 부민 캠퍼스로 옮겨질 때 이러한 과정에 대해서 관련한 에피소드 실어봤고요. 저희는 교육부 글로컬 대학 사업 중에 비헤리티지 이 부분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박물관과 저희 학교가 나아갈 길을 이렇게 제시하는 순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학생들에게 저희 박물관에 대해서 무한한 관심과 애정, 그리고 저희 여러 문화 프로그램을 열고 있거든요. 더군다나 이제 저희 인스타그램도 있고 유튜브라든지 지금도 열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관심과 참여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역 주민에게는 저희가 초등학생, 중학생, 성인, 장애인, 다양한 계층으로 해서 이제 교육 프로그램을 열고 있어요. 좀 융합 라이시움이라는 주제로 저희가 이제 특강을 열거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달 7일에 석당박물관 1층 세미나실에서 우리 대학 건축학과 김기수 교수의 기억의 공간, 청사의 비밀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백년청사전을 준비할 때 사실 우리 석당박물관과 개인적으로 인연이 제가 많고요. 이 건물을 이제 어떻게 보면 부민 캠퍼스를 저희 학교에서 학교 시설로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되었을 때 이 건물을 뭘로 쓸까라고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그 당시에 이 건물을 석당박물관으로 쓰자라고 이제 학교에서 결정을 하고 박물관으로 renovation 할 때 제가 디자인과 전체적인 총괄 기획을 진행을 했던 아마 그러한 인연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미래로 보내는 선물. 이 건물이 100년이 됐다는 것을 조금 전에 한마디로 제가 미래로 보내는 선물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 오래된 이 건물이 가지고 있는 역사적인 의미를 어떻게 미래에 잘 전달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러한 것들이 우리 또 특히 동아대학교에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라는 점들을 고민해 볼 수 있는 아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오늘 아마 제가 강연을 진행하는 부분들은 그러한 맥락 속에서 이 건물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또 미래의 이 건물들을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고 또 유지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하고 싶었어요.
11월 14일과 21일에는 경남도청 그 시절 이야기, 이미지로 보는 경남도청 이전 전후의 부산과 경남이라는 주제로 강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기획전시를 통해 지난 4월 18일부터 8월 26일까지 제5기 동아뮤즈가 제작한 콘텐츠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동아뮤즈는 석당박물관이 운영하는 예비 큐레이터 양성 프로젝트입니다. 이들은 박물관 소장품을 바탕으로 문화융합 콘텐츠를 제작해 전시의 색다른 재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동아뮤즈 5기에서는 팀을 나누어서 각 팀별로 다른 내용의 콘텐츠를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도 저는 구술팀으로 활동을 하였는데요. 구술팀에서는 석당박물관 건물을 거쳐간 이들의 히스토리를 담아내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습니다. 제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을 전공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전공을 잘 살린 결과물을 만들 수 있어서 조금 더 뿌듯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경남도청으로 사용되었을 당시의 재직자분, 현재 석당박물관의 안전지킴이로 활동하시는 분, 그리고 이제 석당박물관 관람객 등등 좀 여러 분들을 인터뷰를 했었는데, 이분들이 이제 임시수도정부청사 건물이 본인들에게 가진 의미가 있을 건데, 각 인터뷰이들이 본인에게 임시수도정부청사 건물이 가진 의미를 하나하나 들을 수 있었습니다. 100년의 세월 동안 많은 이들이 품은 곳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다큐멘터리가 완성되고 백년청사 전시에 제가 만든 영상이 이렇게 상영되고 있다는 것을 보고 저도 동아뮤즈 5기 활동을 통해서 임시수도 정부청사 건물을 거쳐간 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든 점이 좀 더 인상 깊습니다. 보시면 동아굿즈 백년청사 에디션이라는 이름으로 출시된 석당박물관 굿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번 에디션에서는 백년청사 부채, 백년청사 advent 박스 등과 같이 동아뮤즈 학생들이 직접 디자인부터 제작 과정까지 참여한 특별한 굿즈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진행되었던 기획 전시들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풍성한 구성의 굿즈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관람객분들께서 전시를 즐기신 다음 본인만의 작은 석당박물관을 하나씩 가져가 보는 의미 있는 경험을 하시길 바랍니다.
동아뮤즈의 백년청사와 연계한 다큐멘터리 영상을 시작으로 부산 정치파동을 재해석한 전단지, AI 이미지를 활용한 캐릭터 만화, 건물의 변화를 기록한 패널 등이 전시되어 기획전시를 더욱 다채롭게 만들었는데요. 컬러링북을 비롯해 부산지방법원 시절 주요 사건을 담은 부채 등 다양한 굿즈도 함께 접할 수 있었습니다. 관람객들은 이번 기획전시를 통해 석당박물관이 걸어온 100년의 발자취를 돌아보며 시대의 변화 속에서도 이어져 온 건물의 의미를 새로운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부산의 역사와 함께한 석당박물관은 이제 100년의 시간을 품은 채 새로운 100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 공간은 단순한 박물관이 아닌 부산의 역사와 정체성을 이어주는 문화의 중심지로 중요한 역할을 해나갈 것입니다. 오래된 공간에서 새롭게 피어나는 기억과 깊은 이야기를 간직한 석당박물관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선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우뉴스 송은주입니다.